아, 심심해. 과남이 봐야지. 오, 새로운 동영상 업로드했네. 어서 봐야지.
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네, 지네를 잡았습니다. 아, 이거 뭐 좀 지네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어릴 때 많이 잡으러 다녀가지고 별로 무섭지 않아요. 침은 뺐습니다. 예, 닭이 지네를 정말로 좋아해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지네를 얼마나 잘 먹는지. 아마도 서로 다퉈가지고 먹으려고 할 거예요, 진짜. 닭광 지냉이 사이라고 있는데 닭하고 지네는 서로를 좋아한다 이거죠. 닭은 지네를 좋아하고 지네도 닭고기를 너무 좋아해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지네입니다. 여기 지네가 있는데, 예, 닭들, 닭들이 과연 지네를 발견! 우와, 발견했어. 안 보여, 안 보이나? 잘 안 보이나? 자, 던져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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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하얀색 오골계, 역시 대박이에요, 대박. 우와, 우와, 오, 오, 최종 승자. 예, 오, 예, 역시 지네 잘 먹습니다. 예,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예, 이번에는 또 지네를 잡았는데, 예, 잡초를 뽑다가 지네를 잡았어요. 이제 침을 안 뺐어요, 침을. 네, 침을 안 뺐는데, 예, 이렇게, 오, 오, 오씨, 안 돼. 예, 이렇게, 어, 지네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예. 미끄러워서 올라오지 못하는데, 어, 올라올 뻔했어, 아까. 오, 안돼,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안돼. 아우, 씨. 아, 지네가 올라와가지고 다시 일로 놓겠습니다. 아, 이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거 침, 침 있는 거, 침. 아, 대박, 씨. 어, 다시 놨습니다. 예, 이제 과연 침 있는 거를 잘 먹을까요? 닭들이 한번 보겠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역시 제가 있어서 경계심을 음, 나왔는데.
자, 닭들아, 지네 여기 있다. 빨리 먹어라. 역시 발견했습니다. 역시 예, 도망가는 지네랑. 이야, 대박이다, 대박. 예, 지네 역시 잘 먹어요, 지네. 오, 아, 거의 뭐, 오. 어디 갔어? 오, 역시 오글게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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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예, 이렇게 오, 서로 서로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예, 예. 빨리 빨리. 오, 와, 오, 이제 과연 어떻게, 아, 바로 삼키지는 않고 죽이고 삼키려고 하나? 음, 아, 이거 뭐, 지네 한 입에 안 들어가나 봐요. 예. 어. 네, 한 명 경쟁자 등장, 경쟁자 등장, 경쟁자 등장.
어, 어, 예. 어, 지네 역시 와, 너무 큰 것 같아요, 지네가. 네. 지네가 너무 커가지고 한 번에 못 삼키는 것 같아요. 어, 큰 컸나? 어, 어딨지? 어, 역시, 아, 그래도 역시 경쟁을 시켜야 돼, 경쟁. 네, 이렇게 경쟁을 모르는 데서 그냥 빨리빨리 좀 먹지 좀. 음, 이게 모르겠어요. 쉽게 삼키지를 못하나, 지네가 커서. 계속 쪼아서 쪼고 쪼고 해서 이렇게 삼켜서 먹는데. 네. 근데 제가 느낀 거는 보통 수탉은 이런 벌레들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잘 안 먹어요. 암, 암탉만 먹고. 네. 너무 커서 부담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곤충들은 그냥 쉽게 쉽게 먹던데. 네, 아, 침을 뺏어줄 걸 그랬나. 아. 음. 아, 이거 지네 한 마리가 정말 오래돼서 먹네. 아, 다들 지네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음, 과연 이게 언제 이게 과연 다 먹을 것인가. 아무튼 지네는 죽었어요. 지금 뭐 죽었지 뭐 저렇게 했는데. 음, 죽었고, 음, 하여튼 그러니까 막 코 찔러보면서 이제 조금 부담이 돼가지고 코 찔러보기만 하는 것 같아요. 고양이 뭐 남주는 아깝고. 음. 뺏기지도 않고 계속 그냥 코 먹으면 될거 아닌가? 이러다가 뺏길나?
아, 예, 저 지네 큰 거라 가지고 지네 큰 거 한 마리 먹으려고 그냥. 아, 아무리 지네를 좋아하는 닭도 지네가 너무 크면 부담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다 먹었나봐요, 이제 드디어. 예, 예, 어우, 제가 삼키는, 어우, 고개가 삼키는 듯한 그런, 예, 예. 지네 쟁탈전이 끝났습니다. 예.